꿈꾸는 거리, 행복한 마을, 꿈이 있고 행복이 넘치고 하려면 거리가 깨끗해야 돼, 일단.
그렇게 하시는 거 그래서 여기가 깨끗한가 봐요, 이 동네가.
그래서 어, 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봄이 우리 주변에 완연하게 찾아오고 나니까 어, 밖으로 나가고 싶은 마음이 계속 일어나요.
꿈꾸는 거리.
그 시니어 여러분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과감하게 박차고 일어나십시오. 봄은 밖으로 나가는 계절이지요.
그렇죠. 운동도 하시고 이제 여가 생활도 하시고 친구분들과의 모임도 밖에서 좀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이렇게 가벼운 옷차림으로 컬러를 바꿔 입고 그러고 나면 마음도, 마음도 어, 가벼워지죠.
맞아요. 밝게. 그렇죠. 예. 그런 기운이 또 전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 밝은 기운이 봄에, 봄에 특히 그 햇살이 따스한 날 옷차림도 좀 밝게 입고 나가시면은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음. 네. 겨울옷 과감하게 이제 집어넣고 밝은 옷으로 어, 꺼내 입으시면 마음도 밝아지고 몸도 경쾌해지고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예. 맞아요. 봄맞이 대청소도 한번 하시고, 예.
그러니까 어.
버릴 거 버리고.
우리도 여기 마을에서 봄맞이 청소를 합시다 해가지고 날짜를 고지했습니다.
아, 그래요?
주말에 모두 모여서 장갑 끼고 어, 어, 주택 사이에 있는 뭐 버려진 물건들, 이게 못 본 채 다니던 것들 싹 꺼내서 함께 치우자고 제안을 해가지고 어, 봄맞이 대청소의 날을 지금 선포를 했습니다.
예. 어. 내노라 하는 사장님들이신데 아주 그냥 적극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거 보면 그래서 여기가 깨끗한가 봐요, 이 동네가.
<laughs> 어, 꿈꾸는 거리, 행복한 마을, 우리 캐치프레이즈를 그렇게 걸었거든요.
그래서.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꿈이 행복이 넘치고 하려면 거리가 깨끗해야 돼, 일단.
예.
그래서 모두 나와서 청소하기로 했어요. 개인들도 이제 아파트도 어, 좀 청소하고 버릴 거 버리고 그러면 어, 마음이 가벼워지죠.
맞아요. 맞아요.
집에 보면 이 겨우 내내 쌓아두고 한 번도 쓰지도 않은 물건들 대단히 많아요. 그 한번 베란다도 한번 싹 어? 살펴보시고 어, 어디 조그만 공간에 틀어박혀 있는 물건들 안 쓰는 것들 싹 처분하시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요즘 당근도 많이 하잖아요.
음.
또 쓸만한 것들은 좀 남들 쓰게끔 잘 안 팔리는 거 그냥 과감하게 나눔으로 해주시고, 또 여자분들은 그게 옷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큰데, <laughs> 근데 옷도 되게 효율적으로 정리를 하면은 그걸 참 잘 활용할 수 있는데 옷이 많으면서도 정리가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러면서 옷 없다고 그러죠. 음. 음,
어, 그러면은 그냥 아주 옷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계속 사는 거야, 또.
음. 맞아.
네, 진짜 그런 경우 있어요. 그래서 옷도 이렇게 입을 만한 것들이 같이, 같이 어우러져서 입을 만한 것들끼리 잘 정리해서 놓으시고 그러면 옷도 많아지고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것도 많아지고 더 사실 생각이 아마 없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해를 보내면서 내가 손을 한 번도 안 댄 옷이라면 버려야 되는데 그냥 장롱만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공간만.
맞아. 그러면 그거는 네, 치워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뭐 유행도 지나고 이, 이거 나중에는 또 이거 입어도 되나 이런 생각까지 드니까 그냥 아깝다 생각 마시고 뭐 당근을 해도 좋으시고 나눔을 해도 좋으시고 또 아니면 헌옷도 거기에 수거함에 넣으셔도 좋고 누군가 또 잘 입어주면 또 그것도 좋은 거고요. 네.
저도 사실 반성을 합니다. 저도 말은 이렇게 하면서 언젠가 입을 것 같으니까는 아 버리지 마 버리지 마. 그러고 <laughs> 내가 다시 걸어놓은 옷들이 제법 있거든요.
그래도 남자분들은 아마 그래도 그렇게까지 옷의 양이 여자들보다는 현격하게 그래도 적으시니까 그래도 그거 가지고선 그러진 않겠지만 여자분들 중에 특히 많죠. 어.
그리고 또 살림 에, 중에도 못 쓰는 가구, 쓰지도 않는데 겹으로 쌓아두는 것들, 또 뭐 전자제품, 어? 이거 고쳐서 나중에 써야지 이런 생각으로 그냥 놔두는 것들 제법 있어요.
맞아요. 그런 거는 처분해야 되고.
어떻게 처분하죠?
아, 처분하는 방법, 그, 보통은 그, 복지센터에서 그 스티커 가져다가 처분하는 경우도 있고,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동호수 써서 내려놓으면은 어디 신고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폐기물 거기 센터에 신고하면은 거기서 이제 정해줘요. 어떤 거라 그러면은 이제 버리는 폐기물 이제 처분 액수를 정해주면 그거를 입금을 하면은 바로 치워주시고, 또 대형 가전 같은 경우는 뭐 각 지자체마다 다르겠지만 서울시 같은 경우는 무상수거 번호가 있어요. 센터요. 번호가 있으면은 그냥 가져가요. 집에 내려놓지 않아도 집으로 와서 가져가요.
음, 음, 와서 가져가기까지 하죠.
그것도 되게 편하게 됐어요. 예, 예. 대형 가전센터, 대형 가전제품은 그런 식으로 처분하면 돼요.
그래서 저도 그런 거 버리는 걸 이제 솔선수범하려고, 어, 행정복지센터에 가서 이제 신고하는 요령, 또 안 가더라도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어, 접수하고, 어, 스티커 발급받는 요령 이거 익혀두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도 알리려고. 그래서 좀 없애야 돼.
시니어분들이 그걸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 게, 예전에 이제 젊으실 때 이제 가정 가지시고 결혼 생활 할 때 사실은 남자분들이 그런 걸 잘 안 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부인들이 이제 시키게 되면은 모른단 말이에요.
음, 네.
다 여자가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는 조금 시간 여유 있으시면 그런 것도 좀 하시고 생활을 자꾸 알아야지. 이제 길어지니까, 노후가 길어지니까 그거 언제 또 내가 다 담당하게 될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빨리빨리 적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 봄이 되면 좀 피로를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그렇죠.
소위 춘곤증. 예.
맞아요.
어, 계절이 이렇게 바뀌는 시점에 꼭 더 피곤해져요. 저도 뭐 그걸 많이 느끼는데, 아, 요즘 어, 이렇게 피곤하지? 생각해보니 이게 환절기야. 예.
환절기 때.
이거는 이제 그 갑상선 호르몬이 신진대사를 위해서 분비되는데 그, 어, 일교차에 적응하기 위해서 신진대사가, 아, 이루어지는 과정 중에, 어, 좀 피곤을 느끼게 돼 있다고 그래요.
예, 의학적으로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 그냥 보기만 해도 겨울에 이렇게 움츠려 있다가 조금 많이 비활동적이 되다가 이제 환한 햇살을 받으면서 따뜻해지면은 왠지 이렇게 노곤노곤해진다 그러죠, 몸이.
음.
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 피로도 느끼고 잠도 많이 오고, 그래서 춘곤증이 그래서 생기는 듯 싶어요.
음. 음, 부디 이제 활동을 하면서 건강하게 이제 적응을 하면 이것도 금방 이제 저 물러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디론가 떠나야 되죠.
그렇죠.
어.
떠나시고 또 환절기를 근데 건강관리도 잘 하셔야 되는 게, 환절기 때 꼭 아프신 어르신들이 많이 생겨요.
음.
그러니까 환절기 때 좀 더 건강관리를 잘 하시고 운동도 선별해서 가벼운 운동부터 이제 시작하셔야지, 환절기에 막 적응을 못 하시고 이럴 때 있으니까 좀 조심조심 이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버리고 이제 부피를 줄이는 걸 미니멀리즘이라고 하는데, 그 집안에 가급적 뭐 물건을 놔두지 않고 쌓아두지 않고 필요하지 않은 거는 그냥 어, 남하고 나눠버리고 어, 그렇게 해서 가볍게 정리해 놓으면 공간도 넓어져.
그럼요.
어, 마음도 가벼워. 어, 그리고 필요할 때 그때그때 이제 그것만 어, 사서 쓰고 구해 쓰고 그러는데 못 버리는 분이 있어요, 천성적으로.
그렇죠. 집도 요즘에는 인테리어가 막 이것저것 비싼 거 막 장식하고 액자 걸어놓고 이런 인테리어가 이제 주가 아니라 요즘에는 정말 미니멀리즘으로 심플한 게 베스트라고, 어 진짜 웬만해서는 잘 벽에도 뭐 잘 안 걸으려 그러고 뭐 큰 캔버스 뭐 같은 경우에 그냥 세워놓고 티비도 그렇게 이제 나오는 경우가 많고, 또 그림 액자 큰 것도 그냥 세워서 그냥 멋있게 그냥 세워서 놓는 경우가 있지, 다닥다닥 뭐 이렇게 벽을 채우느라고 하는 경우는 요즘에는 많이 못 봤어요.
음. 저도 그 사무실에 언젠가는 쓸모가 있으려 싶어서 안 버리고 그냥 뭐 책장에 올려두거나 그 위에 다시 또 끼워두거나 이런 것들이 제법 있는데, 어, 이거 끝나고 가서 싹 버려야겠습니다. 그리고 좀 주변이 눈이 시원하게 좀 그렇게 돼 있어야 마음도 몸도 가볍지 않을까 싶어서요.
맞아요. 아, 그리고 물건을 사실은 있다고 생각하면 이제 웬만하면 그 물건을 보고서는 어떻게 해서 이제 놔두고 안 쓰는 거 버리고 해야지, 이제는 웬만하면 새 거를 구입하는 것보다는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정리하는 쪽으로 그렇게 가셔야 돼요.
음.
어, 그래서 좀 이렇게 시야가 좀 넓어지게 살아야지 마음도 좀 여유로워지지, 이렇게 막 공간이 꽉 차 있으면은 사람도 여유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음.
예, 마음의 여유가.
그렇습니다. 자, 새로운 봄, 가벼운 몸과 마음으로 어, 힘차게 에, 향유해 보시자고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